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모닝N울산 시작합니다. 나들이하기 좋은 요즘 전국 곳곳에선 가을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전국 유일의 한우 불고기 특구인 울주군 봉계에서는 한우 불고기 축제가 개막했습니다. 최상급 한우를 저렴하게 맛볼 수 있는 행사장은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구연희 기자입니다.
잘 달궈진 숯불 위에 일 등급 한우 암소고기가 올려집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 참숯 특유의 향까지 배어 더 깊어진 고기 맛에 어른도 아이도 감탄합니다.
고기가 되게 야들야들해서 부드러워서 목 넘기기도 되게 쉽고 그렇기 때문에 아기들도 먹기 편하고.
고기가 너무 부들부들하고 이게 숯에 이렇게 구우니까 진짜 맛있어요.
한쪽에선 고기를 손질하느라 분주하고 한우 판매장은 고기를 구입하려는 손님들의 줄이 이어집니다. 최상급 한우 암소고기를 시중보다 최대 이십 퍼센트 싸게 살 수 있는데 편하게 집에서 받을 수 있도록 택배 서비스도 운영합니다. 국내 유일의 한우 불고기 특구로 지정된 봉계에서 열리는 봉계 한우 불고기 축제는 울주군의 대표적인 먹거리 축제로 이 년마다 열립니다.
한우라고 다 같은 한우가 아닙니다. 천혜의 자연 속에서 자란 순수 한우 암소의 참맛을 봉계에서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즐길 거리도 다양합니다. 한우 경매와 즉석 팔씨름 대회, 각종 공연은 물론 봉계 한우 불고기로 김밥을 만드는 등의 이색 체험 행사도 열립니다. 전국 유일의 한우 불고기 특구인 봉계에서 열리는 이번 축제는 이십육 일까지 이어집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이천이십오 태화강 국가정원 가을축제가 어제 국가정원 왕버들마당에서의 개막식을 시작으로 이십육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가을축제는 바람이 머무는 가을 정원을 주제로 우리 가족 정원 만들기와 새내기 정원사 경진대회, 봄꽃씨 뿌리기 등 다양한 참여 행사와 공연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습니다. 또 가을축제 연계 행사로 오늘과 내일 이틀간 한국 고유의 음악과 지역 아티스트를 세계에 알리는 울산 에이팜, 즉 국제 뮤직마켓 울산 아시아퍼시픽 뮤직미팅 행사가 함께 열립니다.
울산 상공회의소가 방위사업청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에 내려진 케이디디엑스 보안 감점기간 연장 조치를 재검토해달라는 건의서를 제출했습니다. 울산상의는 최근 미국을 포함한 해외 방위사업 시장 진출을 적극 추진하고 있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에 대해 방위사업청이 보안 감점 기간을 내년 말까지 추가 연장한 것은 울산 지역 경제와 고용 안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최근 한미 조선협력 사업인 마스가 프로젝트로 한국의 해양 방위산업이 전 세계 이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이번 조치는 국내 조선업의 미래와 K방산 수출에 부정적인 영향이 불가피하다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보안 감점 연장 조치를 재검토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미국 행정부의 관세 압박에 대한 울산의 대응 방안을 모색하는 토론회가 어제 울산 동구청 주최로 열렸습니다. 김종훈 동구청장을 좌장으로 열린 어제 토론회에서는 나원준 경북대 교수가 주제 발표를 통해 트럼프 정부의 관세 압박과 현지 투자 강요가 지역 산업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국내 조선소와 근로자들에게 미치는 영향과 대책 등을 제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종훈 동구청장은 조선업 호황으로 벌어들이는 돈이 자칫 모두 미국 조선업 재건 비용으로 흘러들어가지 않을까 우려된다며 한국과 미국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태선 국회의원과 전은수 대통령실 부대변인이 시사저널이 선정한 이천이십오 차세대 리더 백 인에 선정됐습니다. 시사저널은 매년 각 분야에서 일반 국민과 전문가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와 각계 전문가 추천을 받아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 인물 백 인을 선정해 발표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차세대 리더 백 인 가운데 전체 스무 명이 선정된 정치 분야 차세대 리더에 더불어민주당 울산 동구의 김태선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남구갑 지역위원장으로 있다가 대통령실 부대변인으로 발탁된 전은수 변호사 등 두 명의 울산 출신 정치인이 포함됐습니다. 국민의힘 박성빈 국회의원은 어제 이천이십육 년도 제일 차 지역현안 특별교부금 사십이억 천이백만 원 울산 중구지역 교육환경 개선 사업 명목으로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확보된 교부금 확보 사업은 교육 여건이 열악한 학교의 시설 개선과 특수교육 인프라 확충을 위한 것으로 가온중학교 환경개선공사 이억 천이백만 원, 가칭 울산 특수교육원 설립 사십억 원 등 두 개 사업입니다. 특히 울산 특수교육연구원 설립 사업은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 급증하는 현실 속에서 맞춤형 교육을 지원하기 위한 특수교육 정책 연구와 교원 연수, 진로 직업교육을 총괄한 컨트롤타워를 구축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새마을문고 울산 중구지부 손경애 회장이 국민의힘 평생당원에 선정돼 어제 국민의힘 중앙당사 다목적홀에서 열린 당원 감사의 날 행사에서 국민의힘 당대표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이천사 년 당원 전산 시스템 구축 이후 이십 년 이상 꾸준히 당비를 내며 국민의힘의 뿌리를 지켜온 책임당원 중 스물세 명을 선정해 당대표 표창장을 전달했습니다. 손경애 회장은 울산 중구 당원협의회 여성회장과 체육위원회 이사 등을 역임하며 지역 봉사활동과 청소년 독서문화 확산에 기여해왔으며 천구백구십오 년 입당 이후 삼십여 년간 지역과 당 발전을 위해 헌신해왔습니다. 울산과학대학교 청소노동자들의 천막 농성 사태 해결을 위한 첫 공식 노사상견례가 지난 이십삼 일 십일 년 만에 성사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태선 국회의원의 요청으로 울산과학대학교 천막 농성장과 학교 본관에서 진행된 이번 상견례에는 고용노동부 노사관계 안정지원단 관계자와 국회 김태선 의원실 김대현 보좌관, 울산과학대 청소노동자, 울산과학대학교 담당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고용노동부 관계자는 노사 간 간극이 크지만 정부와 지방정부, 김태선 의원실과 긴밀히 협력해 지속적인 중재 노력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울산시가 오는 이십구 일부터 다음 달 구 일까지 울산페이 특별 할인과 울산페달 울산몰 소비 진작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범국가적 할인 축제인 코리아 그랜드 페스티벌의 일환으로 이 기간 동안 울산페이로 결제하면 기존 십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 추가된 모두 십팔 퍼센트의 환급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월 삼십만 원 결제 금액 한도 내에서 캐시백이 지급됩니다. 특히 행사 기간 착한 가격업소와 전통시장 내 울산페이 가맹점에서 결제하거나 울산페달 울산몰을 이용할 경우 오 퍼센트 환급이 추가 적용돼 최대 이십삼 퍼센트 환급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다양한 분야의 예술적 재능을 뽐낼 수 있는 제이십팔 회 울산교육문화예술제가 어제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예술제는 공연과 전시, 체험 등 세 분야로 나뉘어 열리는데 학생뿐만 아니라 시민들에게도 무료로 개방돼 오는 삼십 일까지 펼쳐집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 학생교육문화회관 대공연장에 아름다운 하모니가 울려 퍼집니다. 학생들이 직접 참여해 만들어가는 올해 울산교육문화예술제의 개막 무대입니다. 학생들은 안무와 함께 그동안 갈고 닦았던 화음을 무대 위에서 마음껏 펼칩니다.
합창단원이었던 누나를 보러 간 교육문화예술제에서 무척 감동을 받았고 평소 노래 부르기를 좋아하고 멋진 무대에 서기를 꿈꾸었기에 이번 무대가 정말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올해로 이십팔 회째를 맞는 울산교육문화예술제는 우리가 그리는 내일, 예술로 빛나다라는 주제로 학생들의 예술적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장으로 마련됐습니다.
공연과 전시, 체험 등 크게 세 분야로 구성된 이번 예술제엔 울산 지역 초중고 여든 개 학교에서 삼천여 명의 학생이 참여합니다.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자신을 창의적으로 표현할 기회를 제공하고 시민들이 다양한 문화예술을 체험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이 예술제를 통해 학교와 지역이 함께 어우러지고 울산 문화예술 저변이 더욱 넓어졌으면 합니다.
전시장에선 각종 공모전에서 입상한 학생들의 미술작품들이 전시되고 공연장에선 다양한 장르의 무대 공연이 펼쳐집니다. 체험 공간에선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영화가 상영되고 야외 공간에선 각종 체험 부스도 운영됩니다. 이십팔 회째 이어오며 울산 지역 학생들의 연례 예술축제로 자리 잡은 울산 교육문화예술제. 학생들에겐 창의적 표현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시민들에겐 다양한 문화예술을 만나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
기상악화로 미뤄졌던 울산 불꽃축제가 또다시 연기됐습니다. 울산시는 앞서 지난 십구일 밤 강동 해변에서 열릴 예정이던 이천이십오 울산 불꽃축제가 기상악화로 연기돼 어젯밤 여덟 시 삼십 분 진행하는 것으로 준비했지만 풍랑주의보가 발효되면서 오는 이십육일 밤 일곱 시 삼십 분으로 다시 한번 일정을 미뤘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불꽃축제는 울산 사람들의 꿈을 주제로 불꽃과 함께 천대의 드론이 하늘을 수놓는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울주군이 내년부터 울주에서 한 달 여행하기 등 장기 체류형 여행 문화 확산에 나섭니다. 울주군의회 김영철 의원은 최근 울주군을 상대로 한 서면 질문을 통해 울주군은 영남알프스와 간절곶, 반구천 암각화 등 우리나라를 대표할 만한 관광자원을 보유하고 있고 지난해 관광객도 늘었지만 숙박 관광객과 평균 체류 시간은 감소했다며 체류형 관광정책으로의 전환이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울주군은 향후 지역화폐 제도 도입이 결정되면 관광소비 환급형 인센티브를 추진할 계획이며 내년에는 울주에서 한 달 여행하기 사업을 통해 숙박비와 체험비를 지원할 계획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울산 시니어 초등학교 제이 기 동문회 가실운동회가 어제 종하이노베이션센터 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어제 가실운동회는 시니어 초등학교 제이 기생으로 초등학교 과정을 졸업한 백사십여 명이 함께한 가운데 열렸으며 공로자들에 대한 표창과 각종 레크레이션 등으로 졸업생들 간 화합의 장이 연출됐습니다. 울산 시니어 초등학교는 오십육 세 이상 칠십사 세 이하의 시민을 대상으로 노인들의 활기찬 노후 생활을 돕기 위해 일 년 과정으로 운영되며 지난 이천십삼 년 문을 열어 일 기 졸업생 백이십팔 명, 이 기 졸업생 백칠십이 명을 배출했으며 올해 백팔십 명이 입학식을 가졌습니다.
울산시가 오디에이, 즉 공정개발원조 사업의 일환으로 몽골 의사들을 초청해 첨단 의료기술을 전수하는 연수 프로그램을 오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십칠일까지 실시합니다. 연수 대상자는 몽골 국립병리센터의 전문의와 몽골 국립 제일 병원의 진료과장 등 울란바토르시 의사 두 명입니다. 이들은 울산대학교 병원에서 수술과 진료 참관과 최신 의료기술 전수 등 맞춤형 심화 연수를 받게 됩니다. 울산 지역 투자기업 현장 지원 책임관 양성 아카데미가 어제 롯데호텔 샤롯데룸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아카데미는 지난 유월 개최한 상반기 교육에 이어 진행하는 하반기 교육으로 울산시의 투자기업 현장 지원 체계를 구군으로 확산시키고 구군 인허가 담당자의 실무 역량 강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아카데미에서는 송현주 울산시 기업 현장 지원과장이 기업 현장 지원 체계와 주요 성과에 대해 설명하고 에스오엘 대외 업무팀 오경환 부장이 기업 입장에서 인허가 지원 사례와 효과에 대한 발표를 가졌습니다. 울산 지역 학교 열 곳 가운데 일곱 곳은 사서교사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강경숙 의원이 교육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울산 지역에서 사서교사가 없는 학교의 비율은 육십칠 퍼센트로 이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중 여섯 번째로 높은 수치입니다. 울산의 사서교사 미배치 학교 비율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육십오 점 팔 퍼센트에서 지난해 육십삼 점 육 퍼센트로 소폭 줄었지만 올해 다시 늘어난 걸로 집계됐습니다. 북구청은 이달 말까지 내년도 공동주택 공용시설 유지보수 지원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사업 대상은 사용 검사일로부터 칠 년 이상 지난 공동주택으로 공용시설 유지보수와 안전점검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과 금액은 내년 일월 공동주택 지원 심의위원회 심의 등을 거쳐 결정합니다. JCN 모닝N울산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